수행자들께서는 편안하게 자세를 고쳐 앉으셔도 좋습니다. 약속된 시간이 약 십 분 정도 남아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께서 그 질의하실 내용이 있으시면 궁금하신 점, 법문이나 수행의 과정을 통해서 궁금점을 느끼셨던 것들, 혹은 평소에 법을 공부하거나 수행하는 과정을 통해서 분명한 이해를 낳지 못했던 것들, 의문점들이 있으시면 질의하실 수 있습니다. 비쿠의 지혜가 닿는다면 답변을 적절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여의치 않기 때문에요. 질의응답 응답 시간을 보아서 만약에 그 질의가 진행이 되면 그 다섯 시 넘어까지 조금 연장해서 진행을 합니다. 개인적인 일정이 있으신 분들은 시간을 참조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셔도 됩니다. 특별한 질의응답이 없으면 다섯 시 이전에 일찍 맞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점 있으신지요? 네.
아까 임종의식 설명하시면서 그동안에 이제 살아오면서 지었던 선업, 불선업, 선업, 불선업도 아닌 것 중에 어떤 하여튼 한 업이 이렇게 떠오르고, 그래서 그것이 이제 임종의식을 이루고 그 또 새로운 업을 지어가지고서는 그 입태의식 이런 거를 이제 형성한다 이렇게 설명하셨는데, 그러면 그 살아오면서 뭐 업을 한두 가지 진 것도 아니고 뭐 수많은 업을 지었을 텐데, 그 중에 그럼 어떤 업이 임종의식 때 이렇게 떠올라서 이제 그 새로운 업을 짓게 되는 겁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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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은 정확하게 정의할 수는 없는데요. 예. 대부분은 이제 반복적으로, 습관적으로 형성한, 형성한 업들이 우선권을 지닙니다. 그리고 강력한, 강력한 형성력을 지닌 업이 또 우선력을 지닙니다. 그리고 임종의 의식과 가까운 에, 업력들이 또 우선권을 지닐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업력들이 그때, 그때 드러나느냐는 것은 정확하게 정의하기는 어렵습니다. 과보로서 드러날 그런 무르익은 조건이 되었을 때 드러나게 되는데요. 이제 업력이 전혀 형성되지 않는 흐름들은 없습니다. 범부들에게는 이제 아라한 성인이 아닌 그런 범부들과 세 단계 성인들은 한 가지 마음을 일으키면 반드시 한 가지 업력을 생산해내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강력한 선업이냐, 강력한 불선업이냐, 혹은 매우 약하고 섬세한 선업이냐, 매우 약하고 섬세한 불선업이냐 하는 것의 차이는 있고, 그와 같은 과보들 또한 얼마나 강력한 힘을 지니고 선업과 불선업을 형성했느냐에 따라서 어, 차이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이후에 아마 다음 시간, 다다음 시간 되면 자세하게 설명할 시간이 있을 것입니다. 과연 임종의 의식에 어떤 업력들이 주된 영향력을 미치는지 핵심만 이 말씀을 드리면요. 그 아산나깜마라고, 아찐나깜마라고 해서 거듭거듭 내가 습관적으로 반복적으로 형성했던 업력들이 드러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살생을 업으로 삼았다면 살생업이 드러날 확률이 높습니다. 수행자의 삶을 살았다면 수행이라고 하는 어떤 고귀한 선업들, 그 보시의 공덕을 쌓았던 훌륭한 삶이라면 보시 공덕의 업력들이 드러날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감각적인 욕망을 탐착하며 추구해왔던 삶이라면 그 대상에 대한 집착과 함께 한 업력들이 드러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지배적입니다. 그래서 특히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장소, 가족, 소유물들에 대해서 많은 집착을 낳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마지막 임종을 의식, 임종의 의식을 맞이하는 순간에 내가 헤어지게 될 가족들, 내가 떠나게 될 이 집, 두고, 두고 가야 할, 두고 가야 할 재상 등등의 집착을 가지고 탐욕의 마음으로 어, 임종의 의식을 맞게 되면 지배적으로 빼따라고 하는 아귀라고 하는 악처의 생을 얻게 됩니다. 그와 같이 아귀의 생을 얻게 되면 그 존재는 자신의 소유라고 여기, 여기는 영역을 멀리 떠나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 영역에 이제 그 아귀라고 하는 생애로서 이제 비참한 생애들을 살아가게 되죠. 음, 그래서 여러분들은 주변에 지닌 대상들에게도 반복적으로 습관적인 업력들을 쌓지 않도록 주의 깊게 마음을 깨워서 어, 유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시간적으로 죽음, 죽음에 가까웠을 때 쌓았던 업이 더 강하게 작용이 되나요?
네. 네. 발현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요, 여러분들이 에, 임종을 지켜주는 그런 어, 그 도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아무리 좋은 선업을 쌓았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마지막 임종 직전에 여러분들의 자식들이, 여러분들의 배우자가, 여러분들의 부모들이 통곡하면서 울고 어, 비탄해하는 그런 대상들을 가까이 한다면 여러분들은 임종의 의식을 맑게 유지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한 때 그 존재들에 대한 어떤 슬픔 혹은 그 존재들을 떠나가야 하는 어떤 마음의 괴로움 혹은 뭐 슬픔이나 비탄 어, 혹은 그러한 종류의 불선업과 함께하면 사악처에 입대할 가능성이 지배적으로 높아집니다.
그래서 과거에 자신이 쌓았던 많은 업력들이 있지만 임종 직전에 어떠한 좋은 업력들이 형성될 수 있도록 지켜주는 일이 매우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그러한 업력들이 과거에 쌓은 그러한 업력들보다 매우 형성력이 적은 것이라 하더라도 임종의 시간 직전에 근접해 있기 때문에 그것이 과보를 줄 수 있는 우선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아, 그 경전이나 주석서의 예를 들면, 예를 들어서 그 목장에서 소를 방목하게 되면 이제 밤이 되면 저녁이 되면 소들을 다시 우리에 집어넣습니다. 그렇죠? 그런 소들 중에는 크고 건장한 소도 있고 암소도 있고 숫소도 있고 나이 든 소도 있고 나이 어린 소도 있죠. 그렇죠? 그런데 어느 한때 이제 아침 동이 터서 그 다시 방목을 하기 위해서 그 우리의 문을 열게 됩니다. 문을 열게 될 때 그 주변에 마침 가장 나이 들고, 어, 힘이 없는 그런 늙은 암소가 위치해 있다고 합니다. 그러한 때 그 축사의 문을 열게 되면 어떤 소가 가장 먼저 나오겠습니까? 예, 힘이 강한 소들이 있지만 그 소들은 먼저 그것을 해치고 나오지 못합니다. 그 입구에 가까이 존재했던 매우 나이 들고 나약한 암소가 먼저 나오게 된다는 거죠. 이와 같이 자신이 쌓았던 업력들은 많은 그런 영향력의 차이를 지니고 있지만 때때로는 임종의 의식과 얼마나 근접해 있느냐에 따라서도 그 업력이 발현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예, 결정되기도 합니다. 다른 질문 있으세요?
그 다음에 아까 또 말씀하시기를 식, 식, 의식이 오온이 이제 소멸하고 식이 다음으로 이제 불멸하는 식이 이제 계속 이어가는 것이 아니고 이제 어리석은 견해고, 그 이제 그 임종의식에서 생긴 업력을 조건으로 해서 새로운 입태의식이 발현돼 가지고 그 입태의식의 힘에 의해 가지고서 이제 물질과 정신이 이제 생긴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셨는데, 그러면은 이를테면 과거 생에서 지었던 그 소위 뭐 업이랄까, 업력이랄까, 뭐 살아온 정보랄까, 이게 그 다음 생으로 이, 이 넘어가는 겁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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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성의 형태로, 예,
아니면은 넘, 그러니까 넘어, 아예 넘어가든지, 아니면 아주 넘어가는 건 아니더라도 뭐 일정한 영향력을 미치는 것인지, 아니면은 전혀 관계가 없는 것인지,
온전하게 가능, 예, 온전하게 가능성으로 전이가 됩니다.
그 그대로 가는 겁니까?
예.
네, 몇 가지 종류의 예외가 있을 수 있는데요. 아, 예를 들면 이번 생에 결과를 줘야 될 업력들이 그 생의 결과를 주지 못하면 다음 생에 전이가 되지 못하고 무기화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면 뭐 공소시효가 뭐라고 하죠? <laughs> 예, 소멸되는 거죠. 예. 그리고 두 번째 생에 업을 주게 되는 그런 업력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생에, 그러한 업력들이 두 번째 생에 과보를 주지 못할 때는 세 번째 생에 입태의식을 맞이하게 될 때 그 업력들이 무기화됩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업력들은 굉장히 일부의 형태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한순간 업을 쌓으면, 쌓으면 일곱 차례의 그런 업력의 형성력들이 강력하게 신속하게 진행이 됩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업력은 바로 이번 생에 과보를 주는 형태의 업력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그런 업력의 의식의 흐름은 두 번째 생에만 과보를 줍니다. 나머지 이 번부터 육 번까지 업력은 아라한의 도화관을 성취하고 마지막 임종의 의식을 경험할 때까지, 경험하기 직전까지는 무한대로 그 새로운 생애들로 잠재적인 가능성의 형태로 전이가 됩니다. 절, 음,
그 입태의식에 포함돼서 이렇게 넘어간다, 이렇게 이해가 되는 겁니까?
가능성만 전이가 됩니다.
가능성.
그래서 실제 주체하는 어떤 정신과 물질 현상도 없습니다. 그것이 업의 독특한 흐름이에요. 오로지 가능성만 전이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하나의 조건을 만나게 되면 하나의 의식으로 드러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과거에 경험했던 좋, 좋고 싫은 경험들이 있죠. 여러분들이 그것을 다시 떠올리지 않는 순간에는 어떠한 성분으로도 여러분들의 내면에 저장되어 있지 않습니다. 네, 그런데 가능성의 형태로만 남아있다는 거죠. 그런데 어느 한때 여러분들이 고요하게 좌선을 하고 있던 때 과거에 한 가지 생각이 떠오릅니다. 그렇죠? 그것이 좋은 생각이건 좋지 않은 생각이건 그와 같은 생각은 의문의 차원에서 의식의 흐름으로 과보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즉 이와 같은 과보를 낳을 수 있는 잠재적인 성향으로 어, 그 생애와 생애 계속 그 전이되게 됩니다. 그런데 일부의 사상의 흐름에서는 그와 같은 업력의 흐름을 주관하는 다른 하나의 식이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그것을 마치 아따인 것처럼 일곱 번째 식 혹은 여덟 번째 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그러한 가르침을 설하지 않으셨습니다. 그것은 어떠한 종류의 오온에도 포함이 되지 않는 단지 가능성의 조건일 뿐입니다. 그것을 바로 업이라고 부릅니다. 다른 질문 있으십니까?
네.
저는 <clears throat> 이런 데 처음 와봤습니다.
그러세요.
네.
두 번, 세 번 오셔도 됩니다.
아, 근기가 아주 짧은 사람인데 <laughs> 스님 말씀 듣고 보니까 다시 말하면 다른 교회에서는 영혼의, 영혼이 이 생을 끌고 간다.
네. 네.
그런 취지로 책을 읽었는데 스님 말씀과 누구 저는 업이라고 하는 업력이 가능성을 안고 변질되는, 변질되는 이런 거, 전이, 전이라고 해야 하나?
네. 네. 네.
그런 연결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 표현을 영혼이, 영혼이 있어서 생을 윤회한다는 것하고 업력에 의해서 생에, 어차피 윤회한다는 것은 같은, 같이 윤회하는 것인데 다만 가능성이 업이라고 말할 때는 어떤 가능성만을 옮겨가는 것이고 영혼이란다면 뭐랄까 정확한 표현은 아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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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백 퍼센트가 옮겨가는 것이다.
네.
그렇게 제가 이해해도 되겠습니까?
실제로는 이제 이 삶이 진행되는 구성 성분은 모든 순간 무상하고 고이고 자아가 없는 성분으로 진행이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어떤 업력의 영향력을 받는 오온의 흐름들은 있을 수 있지만 그 오온의 흐름들 각각은 영원히 불변한, 불변한 상태로 지속되지 않고 거듭거듭 조건에 의해서 새롭게 생성되고 소멸되는 흐름의 연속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우리들이 변함없는 하나의 흐름으로 인식하고 그것을 자아라고 취착하게 됩니다. 그것을 바로 아위자라고 하는 무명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만약에 그와 같은 무명이 거쳐지게 되면 새로운 오온에 대한 취착을 갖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오온으로 전이하는 현상이 거기서 더 이상 진행되지 않습니다. 그것을 아라한 성인들이 경험하는 빠리니바나라고 부릅니다. 마지막 생애에 더 이상 새로운 오온을 지니지 않는 마지막 생애의 임종의 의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들이 하나의 강물을 보게 되면요. 그렇죠. 이것은 하나의 흐름이죠. 예, 이것을 산따띠가나라고 부릅니다. 흐름을 지닌 덩어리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우리들이 하나의 강물을 볼 때, 예를 들어서 우리들은 어, 어제도 내가 그 한강다리를 건너왔고 이 비쿠도 그 천안에서 한강다리를 건너왔습니다. 또 이 법회가 마치면 다시 한강다리를 건너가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들이 같은 강을 건너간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우리들은 절대 한순간 이상 같은 강을 경험하는 일이 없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그것을 하나의 강이라고 인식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모두가 모든 순간마다 새로운 성분의 연속이지만 그것이 하나의 흐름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하나의 강이라고 그릇되게 인식을 하는 것입니다. 이해하시겠지요? 그래서 실제 그 구성 성분이 항상한 것인가 혹은 고정된 자아가 있는 것인가 그렇지 않은 것인가의 앎이 중요합니다. 그것이 어떠한 흐름을 지니고는 있지만 그 각각의 구성 성분은 절대 항상한 것이 아니라는 무상한 성분들의 끊임없는 연속이라고 하는 자각이 생겨나게 될 때 항상한 자아에 대한 집착이 떨어져 나가게 됩니다. 그와 같은 집착이 떨어져 나가게 될 때 여러분들에게 사까야 디티라고 하는 자아견이 완전히 소실이 됩니다. 이와 같은 견해가 떨어져 나가는 단계는 소타파티 마카라고 하는 수다원의 도가 도의 의식이 생겨나는 순간 이와 같은 사견은 완전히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고정불변하는 자아가 어, 새로운 생애를 전이하며 영원히 존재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릇된 인식은 그의 의식의 차원에서 완전히 제거가 됩니다.
그러니까 고정불변하는 흐름을 다른 쪽에서는 그게 아니 끊임없이 연기되고 끊임없이 흐르는 그 물결처럼 흐르는 그런 세상 이런 것을 다른 교에서는 고정불변한 것으로 하고 영원이라고 표현한다든가 아라고 표현한다 이 말씀 그렇게 이해도 되겠습니까?
음. 네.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예, 예.
네.
그렇게 표현하고 하더라 이 말이죠.
네. 어떤 존재들은 나라고 표현하고, 예, 어떤 존재 아항, 나라고 표현하고, 어떤 존재는 아따, 자아라고 어, 표현을 합니다. 네. 그치.
그 마음이, 마음의 의식이 한순간에 일어났다가 사라지는 연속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네.
그럼 도가를 성취를 하면은 그 어떤 마음의 흐름이 중단, 완전히 소멸되고 없는 겁니까?
네.
아니면은 마음의 흐름은 있지만 거기에 취착, 취착되지 않는 그런 그 상태입니까?
음. 지속이 됩니다. 예. 아, 사견만 제거가 됩니다. 그릇된 견해가 제거가 되고 마음은 모든 순간 함께하죠. 사견이 제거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냐나 삼파유타 치타, 지혜와 함께하는 마음이 그 자리를 채웁니다. 그래서 디티가타 삼파유타, 사견과 함께하는 마음이 제거되고 냐나 삼파유타, 지혜와 함께하는 마음이 그 자리를 채우게 됩니다. 그리고 도의 의식이 생겨나는 순간은 닙바나라고 하는 열반을 대상으로 하는데, 그렇다면 그 순간은 어떠한 마음도 있지 않느냐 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열반을 인식하는 막가라고 하는 위냐나가 있습니다. 예, 도의 기능을 하는 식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대상으로 하는 닙바나라고 하는 열반은 물질과 정신현상이 아닙니다. 이해하시겠죠? 음, 물질과 정신현상이 흐름이 멈춘 닙바나라고 하는 열반을 인식하는 분명한 식이 있습니다. 그것을 도의 의식이라고 합니다.
한 가지 더 부처님께서는 열반을 정득하시고 다시 이 할 일을 다 마쳐서 이 돌아가시면서 완전한 열반에 드셨다고 그렇게 경전에 나와 있는데, 그러면은 부처님은 저희는 이제 존재론적으로 세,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부처님이 계신가 계시지 않는가 그런 의문을 가끔씩 갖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은 부처님의 어떤 존재에 대해서 어떤 개념을 가져야 되는지 좀 설명을 해주세요.
네. 오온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네. 붓다라고 하는 개념을 지닌, 특히 이제 고타마라고 하는 이름을 지닌 어떤 새로운 오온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마치 촛불이 이제 불에 켜져 있을 때 그 촛불이 소멸되면 더 이상 어, 거기에는 어떤 불도 남아있지 않듯이, 오온은 마지막 임종의 의식, 빠리니빠나 쭈띠라고 하는 마지막 임종의 의식과 함께 오온의 흐름은 완전히 소멸이 됩니다. 그런데 부처님께서는 우리들이 붓다라고 알고 있는 것은 붓다의 오온을 떠올립니다. 그렇죠? 고타마라고 하는 이름을 지녔던 루파칸다, 물질의 무더기, 웨다나칸다, 산야칸다, 상카라칸다, 위냐나칸다. 즉 몸과 마음의 무더기를 우리는 붓다라고 여기죠. 그렇죠? 그래서 그와 같은 형상을 이와 같이 에, 그 조각이라든지 아니면 불상으로 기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 법의 현상에서 이야기하는 붓다라고 하는 것은 그 오온의 현상 모두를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바로 사빠뉴따 냐나라고 하는 지혜 성분을 바로 붓다라고 하는 존재의 핵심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부처께서는 이와 같은 지혜를 제외하면 다른 존재들과 모두 똑같은 오온의 구성 성분을 갖습니다. 다만 번뇌들이 함께하지 않은, 즉 상카라라고 하는 영역에서 새로운 불사업을 낳을 수 있는 가능성이 제어된 동일한 오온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삼마삼보다라고 하는 존재가 지니고 있는 특별한 가치라고 하는 것은 바로 알아야 할 모든 법을 바르게 알고 깨달은 사빠뉴따 냐나라고 하는 지혜의 성분입니다. 음. 그래서 우리들은 흔히 붓다라고 하면 그 오온 전체를 이제 어떤 붓다라고 하는 가치로 여기지만 실제로 법의 측면에서는 에, 보디냐나라고 하는 붓다들만이 지닐 수 있는 지혜의 성분, 정신현상만을 어, 붓다의 가치로 어, 인식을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때때로 자기 자신에 대한 어떤 그 가치를 들어보일 때 담마가야라고 하는 가치를 들어보입니다. 즉 법신이라는 가치죠. 즉 붓다가 지니고 있는 가치라고 하는 것은 우리들처럼 이런 살덩이와 뼈와 피덩이가 아니라 그 법의 가치라는 거죠. 즉 보디냐나라고 하는 붓다들만이 지니고 있는 사성제에 대한 특별한 지혜, 그리고 사성제를 모든 존재들에게 설할 수 있는 특별한 지혜라고 하는 법신이 바로 붓다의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법신 자체는 하나의 존재인가 하냐면 그렇지 않습니다.
오로지 예, 빠냐라고 하는 지혜의 성분입니다. 그것은 하나의 심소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여, 여담망 빠사티, 만약에 한 존재가 이 여래가 설법한 사성제의 진리라고 하는 바른 법을 빠사티, 본다라고 하면 소망 빠사티, 그 존재는 나 여래를 바르게 본 것이다. 예를 들어서 실제로 우리들이 사, 아, 삼마삼부타라고 하는 고타마 삼마삼부타라고 하는 고타마 부처님을 실제로 아련할 수 있는 기회를 지녔다 하더라도 그분이 바르게 성취하신 사성제의 진리를 도와 과의 지혜로서 바르게 볼 수 있는 아리야 냐나 다사나, 성인들만이 지닐 수 있는 지혜의 눈으로서 짜뚜 아리야 사짜라고 하는 사성제 진리를 바르게 볼 수 없다면 우리는 절대 붓다를 볼 수 없습니다. 우리는 붓다가 지닌 오온만을 볼 수 있지 붓다가 지녔던 보디냐나의 핵심인 사성제 진리를 통찰하고 꿰뚫어서 알 수 있는 그 핵심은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망사짜쿠라고 하는 육안의 눈은 붓다를 볼 수 있지만 실제로 냐나짜쿠라는 지혜의 눈으로는 우리는 붓다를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부처님이 지금 이 우리들이 살아가는 이 시대에도 부처님이 살아 숨쉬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붓다라고 하는 오온이 살아 숨쉬고 있다는 것이 아니라 부처님께서 설하셨던 담마까야, 법신이라고 하는 것이 사성제의 진리를 바르게 통찰하고 깨달은 성인들의 의식의 흐름 속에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지금 붓다가 살아 존재하는 흐름입니다. 다른 질문 있으신가요?
선생님, 그 상태를 오법신이나 오법온의 상태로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까?
음. 오법신.
오법온. 오법온이나 오법신으로.
음. 그것을 오온과 결부시키지는 않습니다. 조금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요. 보디냐나라고 하는 붓다들만이 지닐 수 있는 지혜는 실제로 그 정신현상에서 흐름에서 보면 하나의 구체적인 심소에 불과합니다. 빠냐 째타시카라고 하는 지혜의 심소입니다. 그것은 째타시카죠. 그렇죠. 그와 같은 심소는 어떠한 영역에 포함되는가 하면 바로 상카라 칸다라고 하는 행원에 포함이 됩니다. 그렇죠? 자, 루파 칸다라고 하는 물질의 영역이 한 가지죠. 그렇죠? 정신의 영역은 나머지 네 가지 오온의 성분이죠. 그렇죠? 그 네 가지 성분 중에 마음과 마음 부수를 구분하게 될 때 윈야나라고 하는 것은 마음입니다. 그렇죠? 한 가지 제외하면 세 가지의 마음 부수들이 생겨납니다.
즉 마음부수는 모두 오십이 가지죠. 그 중에 웨다나 칸다라고 하는 웨다나 제타시카를 제외하면 다시 예, 두 가지의 오온이 남죠. 오십이 가지의 제타시카에서는 오십일 가지가 남지요. 그리고 산야라고 하는 지각이라고 하는 제타시카를 제외하면 다시 오온의 영역에서는 한 가지가 남고 오십이 가지의 심소의 영역에서는 오십 가지가 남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해서 이 오십 가지의 심소 안에 바로 빠냐 제타시카라고 하는 지혜 심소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그 붓다라고 하는 존재가 지니고 있는 그런 핵심을 지혜라고 하는 성분의 오온으로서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혜를 물질이라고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그렇죠? 지혜를 느낌이라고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지혜를 지각이라고 이야기할 수 없고 지혜를 단순한 인식이라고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지혜는 반드시 지혜 성분으로, 무엇을 바르게 아는 지혜인가? 바로 사성제 진리를 바르게 아는 지혜 성분으로만 인식을 해야 합니다. 다른 질문 있으신지요?
스님 임종의식 때 어, 아까 말씀하시기를 어, 가장 강력하게 습이 되었던 것, 또 임종에 가까이 그, 어, 지었던 선업이든 불선업이든 그 근데 그 순간에 임종의식 때 살아온 생 전체의 선업 불선업을 모조리 다 떠올 그 순간에 정리하지는 못할 테니까 그것은 다음 생의 입태의식 때 확실히 확연하게 전해진 것 이외에 그, 그것들은 가능성으로만
아, 네, 그렇습니다. 예, 임종의 의식 직전에 발현되는 마음은 새로운 입태의 조건이 되는 단 한 찰나의 업력입니다.
네, 한참.
예, 나머지의 모든 수많은 헤아릴 수 없는 업력들은 이후의 생애들의 마지막 아라한의 성인의 도화가를 성취하고 마지막 임종의 의식을 경험하기 이전에 모든 생애들마다 영향을 줍니다. 음, 예를 들어서 자신이 과거에 쌓았던 어떤 살생의 불선업도 있고 보시의 선업도 있죠. 예를 들어서 우리들이 보시의 선업을 조건으로 해서 새로운 인간생이라고 하는 선처의 입태를 갖게 됩니다. 그러나 선처의 생을 살게 되었지만 과거에 쌓은 살생의 불선업으로 그는 건강한 생을 누리지 못합니다. 예, 그것이 모, 모든 업력들이 임종의 입태의식을 결정짓지는 않지만 새로운 생을 낳게 되었을 때 그것은 그 생을 영향주는 끊임없는 조건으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막 이런 흐름들은 다음 주나 다다음 주 되면 아마 확장해서 설명을 할 것입니다. 자, 오늘 이 정도면 되셨죠? 예.